오늘 말씀 욥 8장 7절 한 절만 보시겠어요? 욥 8장 7절, 우리 잘 아는 구절입니다. 자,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기독교인들이 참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이것이 요즘은 기독교인 아닌 사람들까지도 이 말씀을 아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기독교인도 아닌데 무슨 개업식 하는데, 그런데 이렇게 액자를 만들어 달아놓기도 하고, 또, 축하연설 같은 거 할 때도, 이런 말이 세상에서 축하연설을 하는데도 이런 게 나와요. 그런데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거 하나님 말씀 아니에요. 성경에 나오는 게 다 하나님 말씀입니까? 여기 마귀도 나오는데 마귀가 말한 것도 그럼 성경에 나오면 다 이 하나님 말씀이라고 우리가, 예? 이거 하나님 말씀이라고 우리 마음에다 간직해야 되겠어요? 마귀도 나오잖아요, 성경에는. 마귀가 한 말도 있잖아요. 이 말은, 이 욥 8장 7절 말은 욥이 큰 고난을 당할 때 친구 세 사람이 욥을 위로하러 와서 그중 한 사람이 한 말이에요. 엘리바스, 빌닷, 소발 세 친구가 왔는데 그중에 빌닷이 8장 1절을 보면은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가로되, 빌닷이 한 말이에요. 빌닷. 그럼 빌닷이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가 아는 것을 얘기하고, 욥에게 네가 당하는 이 고난은 이유가 있을 거다. 뭔가 네가 잘못했다 아니겠느냐. 욥은 그런 말이에요. 어? 그런데 이 빌닷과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는가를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맨 마지막에 욥 42장에 가면은 하나님이 뭐라고 이 세 사람이 한 말에 그동안 가만히 듣고만 있으시다가 마지막에 42장에 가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셔요.
자, 12장에 가면은 7절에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엘리바스야, 네 두 친구하고 너한테 내가 노했다. 빌닷과 소발에게 내가 노했다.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함이니라. 너희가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너희 아는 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말을 하고 욥을 은근히 비난했는데 너희가 나에 대해서 말한 것을, 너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 것은 정당하지 못하다 이거예요. 옳지 않다 이거예요. 그런즉 8절에 너희는 수송아지 일곱과 수양 일곱을 취하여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의 우매한 대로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함이니라. 두 번이나 말씀하시잖아요. 7절에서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함이니라. 8절에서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함이니라. 두 번이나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나에 대해서 말한 건 옳지 않아. 맞지 않아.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네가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라 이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들 제사는 안 받으신대요. 욥을 통해서 바치겠다 이거예요. 욥에게 가서 제물을 드리고 욥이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너희 말한 대로 너에게 갚지 않겠다. 하나님한테 지금 혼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은. 지금 8장 7절에 욥 8장 7절에 너희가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 말한 빌닷은 하나님 앞에 혼난 사람이에요. 왜 혼났어요?
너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 것은 맞지 않아. 맞는 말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혼난 사람이에요, 이 빌닷이. 그 사람이 한 말, 8장 7절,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라. 이 말 한마디만 이 모든 거 거두절미해버리고 앞뒤 다 잘라버리고 요 말만 딱 꺼내가지고, 아, 좋다. 하나님이 우리는 시작은 미약하게 시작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창대하게 하신대. 그래가지고 개업식에 같은 데도 하나님도 안 믿는 사람들이 거기다 붙여놓고, 액자에다 걸어놓고, 또 개업식 축하 연설하는 데서 또는 무슨 모임 같은 거 연설하는데, 축하 연설하는 데서 이런 말을 믿지도 않는 사람들이 하고 있다 이거예요. 기독교에는 말할 것도 없고. 이거는 옳은 말이 아니에요, 이거. 하나님 앞에 혼난 사람이 한 말이에요. 아, 물론 하나님 앞에 혼난 사람도 옳은 말을 할 수 있어요, 물론. 하나님 앞에 혼났다고 해서 다 틀린 말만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방금 우리가 봤잖아요. 42장 마지막 장에서 뭐라고 하시냐. 하나님 말씀하시, 너희가 나에 대해서 말한 것, 너희가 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 너희가 나를 잘못 알고 있다, 너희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혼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 사람이 한 말이에요, 이게 빌닷이. 그런데 그거 다, 그런 사정을 다 제외해버리고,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창대하리라. 좋다고 그냥. 예? 그래가지고 뭐라 그래요, 이 빌닷이. 빌닷이 하는 말을 한번 잘 보세요. 8장 4절에 보면, 내 자녀들이 주께 득죄하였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붙이셨다. 욥이 당한 고난을 우리 아시죠? 소를 다 그 유목민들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돌아다니면서 가축 몰고 다니면서 남의 부족을 침입하고 그랬어요. 침략하고 뺏어가고 약탈하고. 소를 뺏어갔지, 나귀를 뺏어갔지, 양을 뺏어갔지, 약대를 뺏어갔지, 다 뺏겨버리고 그 많던 가축들 다 뺏겨버리고.
그리고 자녀가 열이 있었는데 그중 맏이의 집에 제일 위다들 첫 장손의 집에 모여가지고 잔치하고 있었어요. 잔치를 모여서 잔치를 하고 있었는데 형제들이 의가 좋으니까 자주 모여서 이렇게 만나서 같이 음식을 먹고 이렇게 즐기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만나서 열 형제가 아들 일곱과 딸 셋 다 한 집에 모여가지고 음식을 먹으며 즐기고 있는데 이 미국에 무섭잖아요. 뭐 무서워요? 돌풍 무섭잖아요. 돌풍. 토네이도. 토네이도가 덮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집이 쾅 무너져 버린 거예요. 다 죽어버렸어요. 이런 고난을 당한 욥. 거기다가 자기 몸에 악창이 나고 이 엄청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욥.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위로하러 왔는데 그 중에 와가지고 빌닷이 하는 말이에요. 야, 욥아, 너 참 당한 일은 참 내가 보니까 안 됐다만 너 그래도 이렇게 네가 당한 거는 네 아들들이 네 딸들이 다 죽은 거, 네 자녀들이 다 죽은 거는 뭔가 죄가 하나님 앞에 죄가 있었기 때문에 아니겠냐. 응? 이 말이에요. 이 사절이 내 자녀들이 주께 득죄하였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붙이셨다 이거야. 응? 그래서 죽은 거 아니냐 이거예요. 내가 만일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하며 전능하신 이에게 빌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정녕 너를 돌아보시고 내 의로운 집으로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 무슨 말이에요 이게? 내 자녀들이 그렇게 다 처참하게 죽은 거는 다 그들에게 죄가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네가 정말로 정직하고 마음을 깨끗이 하고 정직하게 살면서 하나님 앞에 빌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너를 내 의로운 집으로 형통하게 하실 거라. 내 의로운 집으로 형통하게 하실 거라. 그래서 네 시작은 미약하지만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 말을 한 거예요.
자녀들이 다 죽었는데 네 자녀들은 뭔가 그래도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죽이신 거 아니겠느냐? 네가 만약 마음이 깨끗하고 네가 정말로 정직하고 속으로 숨은 죄악이 없다 이 말이에요. 정직하고 숨은 죄악이 없고 너나 네 자녀들이 숨은 죄악이 없고 정말로 저 마음이 깨끗하고 하나님 앞에 늘 엎드려 빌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잘 섬겼으면 하나님이 너희를 형통하게 했을 거라 이거예요. 이거 맞는 말입니까? 이거 맞는 말이에요? 우리 이거 분명히 해야 돼요, 기독교인들. 이거 맞는 말이에요? 이거 맞는 말이라고 교회에서 가르쳐 왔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신 이거 맞는 말 아니라는 거예요. 너 빌닷이 말하는 하나님, 그 틀린 하나님이야. 너 나에게 대해서 말하고 옳지 않아. 우리가 정말 마음속으로 숨은 죄악이 없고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정말로 하나님을 잘 믿으면은 우리가 다 형통하게 됩니까? 나중은 창대하게 됩니까? 이게 잘못된 생각이잖아요. 하나님이 그러시잖아요. 이거 아니다. 너 잘못 알고 있어. 그러면 욥은, 우리는 알잖아요. 이 친구들은 몰랐지만, 욥이 뭔가 숨은 죄악이 있었다는 거, 이 친구들은 생각했지만, 우리는 알잖아요. 욥이 그런 거 없다는 거. 끝까지 가서 42장 가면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오히려 욥의 재산은 받으시고, 네 친구들의 재산은 안 받으셔도 너희들 나한테 속죄제를 드려야 되겠는데, 내 재산은 내가 직접 안 받는다. 욥을 통해서 드려라. 욥을 통해서 너희를 기대하게 해라. 그럼 내가 너를 용서하마. 이렇게까지 가셨는데 우리 끝에 가면 다 나와요. 내 종 욥은 정당했다고 하나님 말씀하셔요. 그렇다면 욥을 보세요. 어디 그렇게 창대했어요? 욥이 창대한 것이, 욥이 시작은 미약했는데 나중은 창대하리라는 여기에 맞는 그런 케이스입니까? 욥이? 아니에요. 우리 욥은 참 심오한 책이에요. 이해하기 힘든 책이고 심오한 책이에요. 네가 정말 하나님만 잘 믿으면 이 땅에서 그냥 형통하게 된다 그 말씀이에요? 그런 말이 안 돼요. 욥은 아주 심오한 책이에요. 네가 하나님을 잘못 믿고 네 마음이 정직하지를 못하고 네 마음에 숨은 죄가 있으니까 네가 잘 안 되는 거지. 이 세상에서 네가 숨은 죄가 없고 하나님만 잘 섬기면 너 이 세상에서 형통한다. 어디 그게 기독교의 가르침입니까? 기독교의 가르침도 아닌 것을 갖다가 교회에서는 좋다고 이걸 가르치고 있고 성도들은 이거 좋다고 아멘 아멘 하고 있고, 이거 아니에요, 이거. 욥은 그래서 욥이라는 책이 쓰여진 거예요. 욥이 가르치고 있는 진리는 뭡니까? 욥이 가르치고 있는 진리가 뭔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욥이라는 책이 왜 성경에 쓰여졌는가? 욥은 엄청나게 심오하고 엄청나게 중요한 책이에요. 뭡니까? 욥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진 재산 다 뺏겨버리고 다 약탈당하고 자녀들 10명 그냥 몰살을 당하고 자기 몸에는 악창이 나가지고 기와자국 득득 긁고 있고, 그걸 보다 못한 아내가 아이고 이 양반아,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버려라. 죽어버리시오. 이런 정도까지 갔잖아요. 이게 욥이 뭐가 잘못이던 거 아니잖아. 형통하게 욥이 얼마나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욥이 의로운 사람이었어. 여기 친구들보다 훨씬 10배나 더 의로운 사람이었을 거예요. 자녀들이 혹시라도 죄를 짓는가 해가지고 매일 한 사람당 앞으로 번제를 드리고, 욥은 의로운 의인 욥이라고 그래. 에스겔에 보면 나오잖아요. 에스겔에 두 번이나 나와요. 구약 성경의 대표적인 의인 노아, 다니엘, 욥. 노아, 다니엘, 욥 대표적인 의인으로 나와요. 처음에는 죄를 짓다가 나중에 의인 된 거 아니잖아요, 욥은. 처음부터 의인이었어요, 욥은. 그러면 이 빌닷의 얘기를 하면은 이 빌닷이 지금 욥의 숨은 죄악이 있어서 생각하고 있는 이 빌닷이 이게 잘못된 생각이고, 실제로는 욥은 처음부터 의인이었으니까 창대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그런 고난을 당해요? 왜 그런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뭐 때문에? 이유 없이? 여기 물론 읽어보면 이유가 없는 것처럼 나와요. 그러나 더 깊은 의미는 그게 아니에요. 이유가 없잖아요. 이유가 있어요. 뭡니까? 이게 기독교의 가장 깊고 심오한 진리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 물질 가운데서 육신 가운데 태어났잖아요. 우리 그래서 거듭나야 된다. 예수님이 니고데모 대학자 보고, 니고데모 아마 대학자고 이 명망 높은 사람이니까 아마 나름대로 형편없는 삶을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존경받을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찾아와서 밤에 찾아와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니까 뭐라 그래요? 예수님, 너 거듭나야 돼.
이 세상에 난 모든, 이 육신에 속한 이 세상에 난 모든 자들은 다 거듭나야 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것도 거기에 통하는 말씀이에요. 욥도 그것도 통해요. 이 물질을 다 끊고, 물질을 다 끊는 고통, 그거 우리 한번 겪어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 육에 속한 것들로부터 끊어지는 고통, 이 엄청난 고통을 욥은 겪었어요. 그리고 나서 영이 확 열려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영의 무지무지한 축복을 받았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좋은 것, 그것은 여러 세상에서 창대해지는 게 아니고 영이 사는 거, 영이 사는 거. 영이 사는 거지 이 세상에서 창대해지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 창대해지는 건 오히려 저주라고 볼 수 있어요. 저주. 거기 매여가지고 마음이 우리 혼이 이 세상에 이 물질에 매여가지고 창대해져 보세요. 물질에 더욱더 마음이 매여버리지. 맨날 그거 생각하고 물질 생각하고 물질에 매일 사는 사람이 어떻게 영이 살 수가 있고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가 있고 어떻게 천국에 가요? 우리는 이 세상에 이 물질 세계, 육에 속한 세계에 태어났기 때문에 여기서 거듭나야 돼. 이 물질 세계로부터 거듭나야 돼. 물질이 끊어지는, 마음속으로부터 끊어지는 큰 고통을 우리가 한번 겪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거듭날 수 없어요, 우리. 사람들이요, 욥처럼 의로운 사람도 그런데, 욥처럼 의롭다는 사람도 그런데, 우리 보통 기독교인들이야 어떻게 해서 물질적인 게 가득 차 있어요. 결국 물질이야. 말만 영이지 물질이야. 결국은 기독교인 다 마음속에 있는 거 다 물질이야, 물질. 하나님이 물질 많이 주시고 잘 되게 해주시면 하나님 하나님하고 하는데, 이 세상에서 좀 잘 안 되고 그러면 하나님 이거 뭐 계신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원망하고 불평하고. 우리는 물질 여기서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물질에 잡혀 있어요. 우리 마음은. 이 육의 세계에 꽉 잡혀 있어요. 기독교인들은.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아요. 그 점은. 그거 끊어지는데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그거 끊어지는데. 욥이 겪은 거 좀 봐요. 욥이. 그게 끊어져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영이 살아야 된다. 영이 열려야 된다.
그 말씀을 욥을 통해서 주시고 있는데 빌닷은 난데없이 야, 너 그렇게 고난을 당하는 건 말이야. 네가 뭐 숨은 죄악이 있어서 그런 거야. 하나님은 말이야, 네가 숨은 죄악이 없고 하나님 잘 믿고 잘 섬기면은 우리 형통하게 하신다. 창대하게 하신다. 예라, 하나님이 빌닷, 너 혼 좀 나야 되겠다. 너 잘못 알고 있어. 너 나를 잘못 알고 있어. 내가 그런 하나님이냐? 내가 결국 너 이 땅에서 이 물질하고 이 물질 쌓고도 물질과 함께 썩어져가라고 내가 니를 만들었냐? 내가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보내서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 피 흘리고 죽게 한 것이 너희들 이 세상에 물질 많이 쌓아가지고 여기서 복을 누리다가 여기서 실컷 잘 먹고 잘 살고 뭐 떵떵거리다가 지옥 가라고 내가 내 아들을 보내냐? 하나님 그 말도 하시는 거예요.
아멘이요.
우리는 영이 살아야 돼. 물질이 창대되는 게 아니에요. 육이 창대되는 게 아니에요. 육은 끊어져 버려야 돼. 끊어지는 아픔. 끊기는 아픔을 겪고 육이 끊어질 때 그 아픔은 대단해요. 끊어져 버리고. 그래서 고난은 유익이라고 하는 거예요. 고난은 유익이야. 그래서 고난 받고 물질로부터 이 허망한 물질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이 물질로부터 마음을 끊고 영이 꽉 살아나는 거, 이게 우리 하나님이시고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있는 목적이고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목적이에요. 우리 물질 잘 쌓아서 잘 창대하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 <laughs> 참 어처구니 없는 소리지. 예? 세상에서 물질 쌓아서 창대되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던 십자가에 피 흘리고 돌아가셨습니까? 아니요. 이 말은 이제 입에도 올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창대하리라. 이거 입에도 올리지 마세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빌닷같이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이 하는 말이에요. 우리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 영의 영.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눈 시선은 우리 영에 가 있는 거예요. 영. 육신을 죽이고 영이 살아야 되잖아. 육신은 안 죽으면 영이 못 살아.
그래서 그 육신이 끊어지는 엄청난 고통을 욥이 겪고 영적으로 확 살아서 그동안 내가 주에 대해서 귀로만 들어샀더니 이제는 눈으로 봅니다. 눈으로 배웁니다. 이제 스스로 하라고. 아, 내가 그동안 바보였구나. 스스로 한탄하고, 스스로 한탄하고, 내가 그동안 잘못 알았구나. 야, 욥도 잘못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동안 자기가 잘 되고 형통하고 부자가 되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는구나. 아마 그런 속으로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그동안 내가 주에 대해서 귀로만 들었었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이에 스스로 한하고 자기 자신을 한탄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티끌이 되버렸잖아. 이 티끌. 내 앞에 내가 어쨌든 다 티끌이 되어버렸잖아. 거기에 앉아서 아, 나의 그동안 잘못된 생각들 하나님은 어디까지나 눈으로 직접 해야 될 뿐이다. 직접 만나야 될 뿐이다. 이것을 욥이 알고 이제 하나님을 내가 압니다. 전에 내가 알았던 하나님은 다 맞지 않는 것이고 그걸 그냥 간접적으로 귀로 만들었던 것이고 이제 주님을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 뵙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로 한탄스럽고 내가 부끄럽습니다. 회개합니다. 이렇게 된 거라 욥이. 이렇게 된 거예요 욥이. 우리 이런 사정을 알고 다시는 8장 7절 무슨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창대하리라. 이거 어떻게 보면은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거 사단이 준 말이에요. 이거 사단이 준 말. 예? 이거 사단이 준 말이에요. 이거. 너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데도 너 창대하게 안 되냐? 오, 그럼 너 숨은 죄가 있구나. 사단이 준 말이에요. 이거 사단이 준 말. 고난은 우리를 유익하게 합니다. 우리 영의를 살아나게. 창대한 것에 매이지 마세요. 사단이 준 말이에요. 사단이. 자, 우리 말 마음속에 간직하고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부르사 이제 화요일 날은 이제 에스겔 외에 다른 구절, 기독교인들이 흔히 많이 알고 있는 구절, 대부분 잘못 알고 있는 구절 우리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을 우리가 똑바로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 이 화요일 날마다 이것을 하고자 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을 똑바로 알고 옳은 믿음 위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은 완전히 옳은 것인데, 완전히 옳으신 분이고 완전히 옳은 말씀인데 이것을 깨닫고 우리의 그릇된 것을 다 고쳐나갈 수 있게 하시고, 문제는 영입니다. 영. 문제는 영입니다. 이 세상에서 복이 아니고 이 세상에서 창대함이 아니고 문제는 영입니다. 네 영이 사느냐 못 사느냐. 아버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